아이, 인프피인 척 오진다니까? 인프피 아닌데?
아니 척이 아니라 그렇게 나오는 걸 어떡해.
인프피 협회에서 제명이야.
예전에는 진짜 아이엔에프피가 진짜 씨프피였어.
아, 씨프피였어?
그냥 진짜 찐따였어 나는.
어? 너 귀엽게 생겼다. 같이 놀래? 이래요. 나 주지도 않았는데 효도를 해야 돼.
갱아.
갱하.
모르네.
네?
아, 나 촬영 못하겠다 오늘.
왜요? <laughs> 왜요?
아, 인사 모르네. 원래 <laughs> 오프닝 인사가 갱아, 생아, 끼야, 갱생아, 자 이렇게 돼요.
네. 아, 할까요?
카메라를 보면서 해주시면 돼요.
갱하.
티키토크.
너무 파이팅 없어. 너무 파이팅이 없어.
아, 짜증나, 진짜. 갱하.
똑같잖아. 좀 더.
갱하.
팅아!
갱생하자.
<laughs>
아, 진짜 무슨. 이거는 또 뭐야?
이거 그 로고.
이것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뭐 없어요. 저기 보고 티키토크 한번 해주실래요?
티키토크.
어우, 아나운서신가 봐요.
<laughs> 티키토크도 뭐 이렇게 해야 돼? 파이팅 있게?
오늘 촬영 쉽지 않겠네요.
짜증나.
자, 오늘 특별 게스트로 이제 또 우정잉 씨를 모셔봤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우정잉입니다.
오케이.
우리 소블리들 안녕. 수하. 아이씨, 야! 말라고. 아, 씨. 아, 짜증나. 아, 진짜 김민철.
저희 티키토크 어떤 프로그램인지 아시나요?
내가 뭐 얘기하는
<laughs>
뭐 별거 있나요? 그냥 얘기하는 거죠, 뭐.
방송하시다 보니까 그 얘기하는 데 있어서 엄청 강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그 티키토크 오늘 진행하면서 굉장히 당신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부담 주네.
그니까.
어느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 잘 하는 편이시죠?
계속 얘기하죠. 그 주제가 근데 막 튀어요.
야라레 킹이잖아요. 야라레 킹.
막 이거 생각하고 있으면 갑자기 다른 생각도 나고, 이걸 생각하면 이것도 생각,
야랄이 뭐예요?
역시 아이엔에프피.
야랄, 지랄.
아,
역시 아이엔에프피.
아니잖아요.
아니요. <laughs>
아이, 인프피인 척 오진다니까? 인프피 아닌데?
아니 척이 아니라 그렇게 나오는 걸 어떡해.
인프피 협회에서 제명이야.
자기 가스라이팅 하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나
맞아. 나 인프피야.
엔에프피라고 가스라이팅을 스스로에게 한, 한 사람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에프피로 갔다 다시 인프피로 돌아왔어요.
근데 오늘 그 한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엔에프피는 무조건 백 퍼센트야.
왜?
일단 죄일 수가 없는 게 촬영을 세 시에 시작한다고 했는데 오 분 전에 우리 세 시에 촬영하기로 했냐고 재묻는 거는 <laughs>
맞아. 지각했어.
아니요, 삼십오 분 전에 물어봤어요.
그건 충분히 지각 안 할 수도 있었겠네. 삼십오 분 전에 연락 왔으면.
그래, 거기서 P인 게 밝혀졌고 N이랑 F는요?
F는 이제 눈물이 많으시고.
아, 눈물이 많구나. 드라마 같은 거 울어요?
네, 우리들의 블루스 봤어요?
아니, 당연히 안 봤죠.
대화가 안 되네.
<laughs>
그걸 왜 안 봤어요? 그 명작을.
아니, 드라마 안 봐, 그냥.
어?
드라마 안 봐.
갑자기 왜 반말이야?
안 맞아, 인프피끼리. 짜증나.
자, 티키토크 오늘의 주제는요, 우정잉 씨를 위해서
이거 너무 저격 아니에요?
노래 내신 분 아니에요?
예민하네, 화났네. 그 제가 냈거든요.
어.
네.
예민하네. 화났네.
근데 그때 엄청 화나신 거 아니었어요?
진짜 개빡쳤었어요, 그때. 예민하네, 화났네 이럴 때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방송을 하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채팅으로 와, 우정이 왜 이렇게 예민함? 왜 이렇게 화났음? 장난인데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으면 이렇게 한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아 진짜 합법적으로 연날리고 싶다, 이 사람들한테. 근데 그냥 꺼져 막 이렇게 하면 논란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안무인 척 fuck you를 날릴 수 있을까 해서 노래 부르면서 하니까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화가 풀렸어요?
아, 좀 풀렸어요.
아, 그래요?
네.
난 전혀 안 풀릴 것 같아. 씨발! 이렇게 해야 나는 화가 풀려가지고.
성인은 어떻게 하세요? 성인이 빡치게 한다.
어, 저는 <laughs> 키보드 때려 부시고 방종
아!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생방 안 하잖아요. 예민하면 화낼 수 있죠.
예민한 상태에 그냥 가만히 옆에 있어도 막 화낼 거예요? 아, 왜 옆에 앉아? 짜증나게.
맞아. 잘못한 거 없는데.
근데 그렇게 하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왜 그랬어요?
취조하는 거구나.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게 아닌데 예민하다는 이유로 이 사람한테까지 감정을 이렇게 표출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컨트롤이 안 되는 거 같아.
생각은 하지. 아, 예민하니까.
헐! 슬레이트 안 쳤다.
근데 왜 이제 와서.
정신 안 차려요? 지금 토크가 이제 한창인데
아, 진짜 시원하다.
이분 예민?
화났네.
예민?
장난인데 왜 그래?
나는 안 된다 파. 그러니까 예민할 때 화나는 건 어쩔 수 없어. 내 감정이니까 그것 동안.
근데 내 감정을 굳이 화를 내면서 서로 의가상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어.
아, 왜
이 형 게임하다가 예민해지면 화내거든?
너 나랑 롤 안 해봤지?
안 해봤어.
어, 그럼 몰라.
롤 할 때 예민해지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롤을 안 해. 롤 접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준호 형이랑 게임하는 걸 무서워해.
진짜?
프로 게이머들도 나랑 게임하는 걸 무서워했어.
롤 할? 프로게이머도 그렇게 하지 마세요 막 이러면서. 아, 게임할
한숨 쉬었어, 프로 게이머한테. 아, 그걸 왜 잘리?
게임할 줄 모르네 이러면서.
아.
<laughs> 나는 진짜 안 된다긴 한데. 근데 강아지 생각해보면 강아지 예민할 때 건드려서 물리면 건든 사람 잘못 아니야?
화낸 걔 잘못 아니야?
아니 이미 이미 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건드려야지 음 이러고 있는데 에? 이렇게 했다가 물리면
주인을 문 개잘못 아닌가요?
오늘 스튜디오 왔는데 오늘 얘가 먼저 와 있었어. 근데 얘가 으 이러고 있어. 그러면 말 걸 거야, 안 걸 거야?
모른 척.
<laughs> 모른 척 안 걸어. 그럼 너가 왔는데 네 명 다 으 하고. 근데 시간을 보니까 너가 늦지는 않았어. 근데 으 이러고 있어.
왜 그러고 있어? 왜 그런 거야?
그렇게 물어볼 거야?
아니 아니 <laughs> 못 물어봐. 그냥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진행해 그냥. 아, 자 이제 촬영할까요? 제가, 제가 슬레이트 칠게요.
어, 그렇게, 그렇게 먼저 말을 걸 거야?
아, 약간 분위기를 네가 바꾼다.
그냥 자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모른 척하고. 설마 카메라 돌았는데도 하고 있겠어?
어, 자르면 되니까.
편집이 있으니까.
이거 근데 주제가 이상해요.
맞아. 이거 누가 정했어요?
이거 그냥 근데 우정이님 웃기라고 그냥 내가 볼 때는 주제 그냥.
아, 너무 길게 말했네 그러면.
자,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두 번째 이야기. 학교에 들어갔어.
하.
근데 친한 친구를 만들어야 돼. 근데 찐따를 사귈 것이냐, 일진을 사귈 것이냐. 근데 이 일진은 진짜 십일진이야. 그냥 돈 다.
아 무서워.
뭘 무서워, 네가 하는 거잖아. 얘 방송에서 맨날 일진놀이 한다니까?
아, 내가 관찰만 많이 했어. 관찰만. 근데 어느 정도 친구예요?
제일 친한. 저라면 일진을 사귀겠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졸업하면은 그냥 관계 끝내도 돼. 근데 요 찐따는 공부 잘해. 근데 찐따야.
찐따. 완전.
눈 감아봐. 찐따를 상상해봐. 걔야. 어, 아. <laughs>
근데 이게 찐따라는 발언보다는 그냥 일반 일진이 좀 그냥 유독 유별난 거잖아요. 찐따라는 거는 그냥 일진 나쁜 애들이 자기네들이 안 어울리는 애들한테 찐따라고 이렇게 칭하는 거지. 좀 그렇게 생각.
질문 누가 짰어요 이거?
왜 저런 단어를 쓰셨죠, 유준호 씨?
내가 찐따였으니까.
일 점 오 진이라 하셨잖아요.
학교 다닐 때 나는 일 점 오 진이었거든요. 근데 찐따였어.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찐따라는 사람 찐따 아니랬어.
그건 맞아. 찐따라는 말에 어떤 억하심정이 없으면.
내 중고교 시절 친구들을 초대해서 물어볼래? 내가 찐따였는지 아니었는지?
아, 나 준호 형 고등학교 때 사진 있어.
웃긴 찐따 있잖아. 웃긴 찐따. 장기자랑도 해. 근데 막 그냥 막 발라드 이런 노래가 아니야. 락! 막 거리의 시인들의 착한 늑대와 나쁜 돼지 세 마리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걸 불러가지고 그때 이제 일진들한테 관심을 받았었어.
<laughs> 아니, 오빠 용, 용 됐네.
딱 봐도 찐따 아니에요? 딱 봐도 찐따 아니에요?
아니, 세상에.
너 근데 그 사진 어떻게 갖고 있어?
형이 저번에 형 집 갔을 때 졸업 그 사진 다 보여줬잖아요. 아, 근데 이게 그냥 외모적인 거지.
공부 잘했겠네.
준호 형 봐봐.
<laughs> 아, 은은한 광기가 있는데?
그래, 이거는 이건 찐따 아니야. 이건 광기가 있어.
약간 살짝 어, 은은한 광기가 있어.
광기가 있잖아.
이거 약간 찐, 찐 광기인데.
어.
아니, 근데 내 친구들 다 이렇게 생겼었어.
저는 후자예요.
왜냐면 이제 앞전 생활을 즐겨봤기 때문에 이제.
아, 그래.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나는 저거거든.
즐겨보고 싶다. 저런 삶도.
어, 나 이렇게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알겠어. 이 나이 때 공부 열심히 해봤자 의미가 없어.
만약에 전자라고 가정했을 때는 보통은 이제 무리 생활 하려고 나는 일진이 되고 싶지 않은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형 고등학교 때.
난 아니라니까? 난 학교를 안 갔어.
학교를 안 갔어?
저는 예고 나왔어가지고 예고 나왔다가 이제 전학 가고 나서부터 그냥 미술한다고 학교를 잘 안 나갔었어요. 학교 가면 저는 그냥 진짜 뒷자리에서 잠만 자는 애였어요. 그 아침잠을 못 이겨서 계속 잠만 잤어요, 저. 진짜 일 교시에 자가지고 육 교시까지 잔 적도.
어, 아침 잠이 아닌데?
밥, 밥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게 일진이야.
그게 왜 일진이에요? 괴롭히고 삥 뜯고 나쁜 짓 하는 애들이 일진이죠.
형이 애들한테 위화감을 조성하잖아요. 그게 일진이에요! 위화감을 조성하고!
왜 그랬습니까?
주제가 이제 말을 극단적으로 해서 그렇지 일진이 아니라고.
본인 그럼 학창시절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이었어요?
아, 근데 전 여고였어서 이제 없어.
여고.
그러니까 다 사이좋게 놀고 뭐.
몰, 몰랐던 거 아니야? 네가 일진이었어.
아, 예, 예. 틴트도 안 쓰고 화장 아예 안 해. 근데 이제 중딩 때 있었어요, 일진이. 그 일진 무리에 그 여자애들 데리고 다니는 여자애 있거든요. 마음에 들면 찍어요. 와서 새학기 첫날에 어? 너 귀엽게 생겼다. 같이 놀래? 이래요. 그래서 어? 나를 좋아해주네? 너무 좋다 이랬는데 친구인데 묘하게 급식 받으라고 시키고.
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친구인데 어 우리 딸 이러면서 우정이 우리 딸 우리 딸 너무 귀여워 이래놓고 어, 밥 좀 받아줘 이러고 밥 안 받으면 왕따 시키고.
이제 엄마 밥 받아줘야 딸이니까.
놔주지도 않았는데 효도를 해야 돼.
어, 그럼 나도 당했어. 어? 생각해보니까 나 피해자.
그게 학폭이라니까요.
맞아. 그게 학폭이에요!
아, 당했다.
내가 당했다고, 야! 나 피해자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야. 그냥.
아, 저는 목걸이나 반지를 하고 가면은 야, 네 목걸이 이쁘다. 나 한번 차봐도 돼? 이러면서 가져가가지고 그거를 금은방에다가 나중에 돌려준다고 안 돌려줬어.
오. 에? 근데 어떻게 지금까지 못 깨달을 거야?
아니요, 좀 깨달았어요.
아, 언제?
지금 이 순간.
<laughs> 우정이 아니었음을 깨달았구나.
형도 당했어요?
아니 나 학창시절 추억이 떠올랐어. 제가 오락실을 자주 다녔거든요.
네.
네. 근데 오락실에 그 저기 오라고 있어요. 오락실을 갔는데 어떤 형이 따라오래요. 따라가는데 삥을 뜯긴 거야. 오천 원에.
그때 당시에는 오천 원 큰 돈입니다.
엄청 큰 돈인데?
근데 그, 그 다음날 갔는데 그 형이 또 있는 거야.
에?
근데 그 형 친구가 걔를 말렸어.
어제 뜯었으니까?
아니 아니 그냥 그 형은 착한 형이었어.
아.
그래서 그 형은 오히려 우리한테 오백 원씩 줬어요.
왜죠? Payback! 십 퍼센트 payback 뭐 이런 거요?
형이 뜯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은은한 광기로 뜯어낸 거 아니에요?
그냥 게임 재밌게 하라고 오백 원씩 줬어. 그렇게 삥 뜯는 무리 사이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좀 주제를 살짝 바꿔갖고 그냥 인싸 대 아싸로 합시다.
그런 방법이 있었네.
음, 정말.
그럼 요, 요, 요 말을 앞에 붙여주세요.
이게 포토샵 해주세요. 어, 일진 여기를 할 수 있죠?
저희는 절대 일진을 옹호할 생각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찐따라고 비하한 적도 없습니다. 이거 제가 가져온 주제 아니에요.
제가 가져왔어요. 왜? 내가 찐따였으니까.
찐따이기 때문에 면책 특권이 있어.
내가 찐따였기 때문에 난 찐따라고 말할 수 있어.
솔직히 오빠가 들고 왔으면 좀 논란이야. 이 주제.
왜 나는, 왜 나는 왜?
위화감 조성하고 말이야. 그게 일진이에요.
나 아싸를 떠나서 난 찐따로 살았기 때문에 난 인싸.
저도 인싸로 살래요. 그 학창시절이 사회생활의 축소판이라고 해서 거기서 아싸로 살아남으면은 사회 나와서도 아싸로 살 것 같아가지고.
응.
저는 아싸의 삶을 살겠습니다.
왜요?
추후에 얘기해 드릴게요.
뭐야?
아, 지금이에요?
지금이 추후에. 얼마나 뒤에 얘기하려고.
인싸인 친구들은 되게 아까 섭이 형이나 말했던 것처럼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많아요. 왜냐면 이제 학교는 어떻게 동네에서 통학을 많이 하잖아요. 부모님이랑 갔는데 저기 인싸 친구 오토바이 타고 와! 하면서 야 길찬아 와! 이러고 지나고 있어요. 그럼 엄마가 뭐라 그랬어요? 아들 친구야? 이러면 직감 되게 피곤해집니다.
아, 부모님이 좀 이렇게 많이 하시는구나.
우리 부모님 욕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아니, 죄송해요.
우리 부모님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는 아싸.
<laughs>
인싸로 살아봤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아, 따라하기 싫어서?
아,
야, 그때 당시에 엠비티아이 없어. 그때 당시에 아이엔에프피 없다고.
아, 아니, 아니, 왜냐하면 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러면 좋고, 인방을 이제 후에 할 것까지 생각을 하면.
와, 미래를 상상해?
절개하네. 근데 이게 우리가 자꾸 주제에 벗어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면야.
아, 맞네? 내가 아니구나.
아니 지금 몇 분을 토론했는데 지금 주제를.
바꾸죠, 그냥. 이거 씨지를 해가지고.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내가 지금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사회 활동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약간 네가 인정하지 않는 인프피로 성장을 한 거지. 예전에는 진짜 아이엔에프피로 진짜 씨프피였어.
아, 씨프피였어?
진짜 찐따였어 나는.
알겠어, 알겠어.
아, 왜 저래?
알겠다고.
내가 고등학교 때 인싸들 사이에서 그런 사회생활을 배웠었다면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 좀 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항상 남아요.
예를 들면은 뭐 남자친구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남자친구가 있는데 사회성이 결여되고, 아니, 물론 애가 되게 착하긴 한데 센스도 없고 눈치도 없어.
아, 좋아.
근데 너만 봐.
<laughs>
정리 좀 합시다. 그러면 아, 형이랑 저는 이제 인싸 친구를 사귀고 싶.
저는 아싸 친구.
네, 나도 아싸 친구가.
저는 너무 찐따의 삶을 살았었기 때문에 저는 인싸를 통해 저의 사회성을 넓히기 위해서 학교에서 제일 친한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면 저는 인싸 친구를 사귀고 싶습니다.
아, 저는 아싸 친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런 친구들이 그래도 쌤 말은 되게 잘 듣고 가정통신문 다 챙기고 준비물 다 챙겨요.
계산도 시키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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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런 뭔가 사회 규범을 잘 지키고 하기 때문에 뭐 애인 대학 가서 사귀면 되죠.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놀면 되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쌤들 말 잘 듣고.
쌤 말 잘 듣고 공부도 잘했는데 지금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지금 우정잉님이 너무 약간 일진 기준에다가 좀 되신 것 같은데, 아. 제가 말한 인싸는 주변을 좀 잘 볼 줄 알고 눈치도 빠르고 사람들하고 어울릴 줄 아는, 선생님 말도 잘 듣고 뭐 이런 애들 많거든요. 공부 잘하고. 학창시절에 그 겪을 수 있는 추억이 있기 때문에 학창시절 좀 많은 경험을 해보는 게 나중에도 후회 없을 것 같아서. 혼자 지금 방송을 하시잖아요. 만약에 본인이 직장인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네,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아싸처럼 지내실 수 있는지 오래 못 버팁니다.
이건 학교잖아, 그냥 학교.
제가 아싸라서 주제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했네요. 아. 네.
저는 아싸인 친구를 사귀겠습니다. 뭐 이유는 이제 학생은 학생의 신분을 갖췄을 때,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가장 이쁜 건데, 인싸들은 너무 오토바이도 타고 뭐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너무 피곤해요. 근데 아싸, 아싸분들은 되게 사소한 일탈을 하더라도 거기 너무 쿵쾅거려. <laughs> 나 수업 시간에 잤어. 아, 아, 나 잤어.
야, 나 쬐어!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사소한 행복도 더 큰 추억이지 않을까.
오늘 이렇게 해서 티키토크 학교에서 제일 친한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면 인싸 대 아싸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커뮤니티 탭에서 투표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분량 길겠다.
네. 남 얘기 많이 해서.
종학이 인싸였을 것 같지 않아요?
인싸셨나요?
아이에스티들이 인싸 아니야?
저 아이에스티제이예요.
아이잖아, 아이.
그러니까 보통 아싸라고 하면은 다들 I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맞아, 그건 아니긴 해.